자, 오늘은 아, 삼이 그 개척산행을 왔습니다. 개척산행. 그 주로 삼이 나온데 나온다고 그래서 주로 나오는 산에 다니는데 오늘은 뭐 개척산행을 왔습니다. 한 번도 안 와본 산에 왔는데 어우, 이뭐 처음부터 오가피가 산삼 비슷하게 아주 반겨줍니다. 그래서 분위기도 좋고 곧 어디서 튀어나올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은 또 영상을 어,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즘은 그 딸이 익어가지고 아주 발갛게 됐을 겁니다. 아주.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딱 봐도 딸만 이렇게 빨간, 빨간 딸만 보면은 그 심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시기에는 그 딸이 고개를 푹 숙여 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그 박히니까 위에 이렇게, 이렇게 제대로 달려 있으면은 찾기가 쉬운데 밑으로다가 그 칵 박혀 있어 가지고 그래서 딸이 달려서 딸 보고 찾는다 그러는데 요즘에 딸 보고 찾기가 사실은 힘든 겁니다. 그만큼 여기 숲이 많이 우거졌기 때문에 딸 보고 삼을 찾는다는 거는 참 희박합니다. 이파리 보고 찾는 게 원래 정석이죠. 지금 여기 아유 돌도 적절히 있고 아주 좋습니다. 하여튼 또 찾는 대로 한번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
뭐야? 이거 아니잖아.
음, 어, 아니다.
뭐야 이거?
얘는 아니잖아. 씨, 나오고 있어.
맞아.
아니야.
맞다고.
어린 삼은 그냥 두고 올까 하다가 우리가 지금 마침 점심때가 돼가지고 이 좀 어리지만 미안하지만 산삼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하나 좀 뽑았습니다. 이거 이렇게 좀 어린데요. 산삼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뭐 산에서 그래도 산에 다니는데 이 보상하는 게 산삼라면 이런 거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먹고서 소감을 한번 올려드릴게요. 자, 산바람백두대간 전속 모델입니다. 이제 산삼라면을 먹어보겠다는 거. 이야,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나? 모델이 시원찮아가지고 이게 유튜브가 성공을 했려나 모르겠네. <laughs> 어때? 그 하루 종일 산에 다닌 거 보상받는 것 같습니까?
네.
네.